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
사랑하는 새능교회 성도 여러분, 우리 고유의 설 명절을 맞이하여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 위에 가득하시길 축원합니다. 지난 한 해는 말 그대로 국내외적으로 다사다난했던 해였습니다. 그럼에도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잘 달려가서 복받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이 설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사랑하는 가족들, 친척들, 형제들과 또 여러 사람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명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 믿는 분들을 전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. 그리하여 올 한 해 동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크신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 하셔서 올 한 해 동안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축복이 함께하는 복받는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.